샬롬, 오늘 말씀지기 홍익대학교 17학번 정민우 순장입니다. 어느덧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020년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은 많이 이루셨나요? 저는 이룬 일도 많고 이루지 못한 일도 많았지만 뜻밖의 겪게 되는 감사한 일들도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남은 두 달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박국 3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과거의 출애굽의 구원을 통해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한 하박국 선지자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나옵니다. 바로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찬양 가사처럼 열매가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취업이 힘들고 재정적으로 어렵고 상황적인 어려움들이 다가올 때 감사함을 느끼기보다는 불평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풍족한 재정, 안정적인 직업, 더 높은 지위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즐겁게 할 것이라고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인 하박국 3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의 기쁨의 이유는 부, 명예, 세상에 어떠한 것이 아닌 구원의 하나님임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묵상했던 하박국 2장 말씀에서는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하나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며 열매가 없고 먹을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한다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풍삼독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샬롬.